과 여, 말과 침묵. 항상 대칭적으로 이 둘 다가 필요해요. 그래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에, 양인 것 같으면 이 침묵은 어, 음이 돼요. 음양입니다. 어, silence는 음이에요. 그리고 스피치, 말은 양이에요. 이게 저 음양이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 동양 이 저 동아시아의 사고방식 가운데 중요한 틀이 음과 양의 조화입니다. 그 이게 음, 음과 양이 안 들어간 데가 없습니다. 그 저기 <clears throat> 이 동양화를 뭐 저보다 저, 저 다 아시는 분 많겠지만 에, 음양, 음양에 대한 조화를 모르고는 이 동양화를 그릴 줄도 모르고 이해할 줄 몰라요. 그래서 이 그 생명이 음과 양이 조화가 돼야지 그림이 되는 거예요. 음식을 해도 이 culinary culture, 이 저, 이 음식 문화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근데 이 동양, 특히 동아시아 음식 문화는 음식 가운데 다 음과 양이 있습니다. 이 닭고기는 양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뭐 이제 제가 다 이게 한방을 좀 하시면 그 음, 음식이 다 음과 양, 양기와 음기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없으면은 음식이 안 됩니다. 조화가 돼야 돼요. 그 오행, 아, 이, 여기도 다섯 가지 보세요. 인이 다섯 가지 형태로 나타, 나타나고 있잖아요. 이 다섯이 오행입니다. 그러니까 이, 이 세상에 음과 양이 있고 이 음과 양을 갖다가 조화를 시켜서 움직이는 것이 다섯 가지 패턴이 나와요. 다섯 가지는 패턴입니다. 그리고 원칙은 음과 양이고 그 음양 오행이 잘 움직여야 그림도 잘 되고 음식도 잘 되고 부부 생활도 잘 되고 모든 게 다 음양 오행입니다. 근데 이게 이것이 이제 그 기본적인 사고인데 말과 침묵이 어떻게 다르냐? 예, 근데 이제 그 이것이 동양 사상뿐만 아니라 최근에 보면 이 서구 역사 가운데서 이 서양 철학 가운데서 어, 이 서양 철학은 사실은 침묵보다는 말을 많이 하는 이 저 이 전통이 이 서양 사람이, 이 서양 사람은 뭐 만나면 말하거든요. 말, 말해요. 말이 많아요. 이렇게. 이 동양 사람들은 말이 또 너무 없어. 만나도 그냥 말 안 하고, 밥 먹을 때도 말 안 하고, 이 말 안 해요. 이 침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이 서양 사람들은 침묵을 굉장히 좀 그 부담스럽게 생각해요. 근데 우리는 친구를 만나도 이렇게 아주, 아주 친한 친구는 같이 그냥 있으면 좋아요. 꼭 말을 해야 좋은 게 아니라 말 안 해도 그냥 같이 이렇게 쳐다보고 좀 얘기하다가 한참 앉았다가 뭐 같이 이렇게 그, 그 자체가 좋, 그저 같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서양 사람들은 그렇게 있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항상 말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말을 안 하면 굉장히 분위기가 어색해지고, 그러니까 자꾸 말을 이어가야지만이 아, 이게 분위기가 좀 좋아진다, 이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그 말이 가지고는 기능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어떻게 하면 말을 안 하는가, 어, 말을 안 하는 걸 배웠어요. 근데 서양 사람은 어떻게 하면 말을 하는가? <laughs> 이, 이제, 이 달라요. 우리는 어릴 때부터 야, 그 좀 말하지 말아라. 그런 말 하면 안 돼. 이게 말을 안 하면서 우리가 말의 가치를 아는데, 이 서양 사람들은 말을 자꾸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미국 처음 유학 와가지고 이제 공부할 때 제일 힘든 것이 그, 에, 세미나를 하면은 일반 클래스룸은 그래도 뭐 선생님이 교수가 lecture를 계속 하니까 일방적으로 들으면 되고 기록하면 되는데, 이 세미나는 또, 또 둘러 앉아가지고 아, 그 말을 자기가 읽어온 책을 또 얘기하고 듣고 또 거기 질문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discussion 하는데, 나는 앉았으니까 꽂아놓은 보리자루 뭐 꿀, 꿀 먹은 벙어리. 그게, 그게 내가 아, 어릴 때 듣던 사이 이게, 이게 바로 꿀 먹은 벙어리구나. 꽂아놓은 보리, 보리자루다. 정말 그, 그래서 한 시간, 두 시간 그 세미나 하고 나오면요, 내 몸에 땀이 쫙 흘러요. 하, 그렇게 피곤할 수 없어요. 말 한마디도 못하고 나오는데, 그때 받는 그, 그런 어떤 뭐, 뭡니까, 그, 저, 스트레스가. 그래서, 아, 이게 말을 이렇게 못한다는 거지. <laughs> 이게 동양에서는 굉장히 미덕이었는데, <laughs> 여기 와서는 진짜 이렇게 내가 고초를 당하는구나. 이 저 문화의 차이가 이제 심한데, 에, 실제로 따져보면은 이 말과 침묵이 바깥으로 나타날 때는 다르지만 그 깊은 차원은 이게 통해요. 에, 이 침묵하고 말이, 이 말이 없으면은 침묵도 없고 침묵이 없으면 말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우리 동양은 옛날부터 알아왔지만 서양 사람들이 조금 요즘 그걸 이제 얘기하는데, 그 하이데거라는 유명한 독일의 철학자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 인간이 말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간에 linguisticality, 언어적인 구조를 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. 말을 안 한다고 해서 언어에서 떠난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언어적인 구조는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. 말을 하든 하든 간에. 그래서 우리 생각 속에 이미 다 말이 돌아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이 말과 침묵이 상당히 이렇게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는데, 어, <clears throat> 특히 이 동양, 그 중국이나 우리 한국 전통에서는, 어, 말을, 어, 하는 전통하고 말을 하지 않는 전통을 주로 어떻게 보냐면, 이쪽에서는 사실 유교가, 이쪽엔 도교, <clears throat> 이 도교 도덕경을 중심으로 한 다오이즘, 이 도교는 될 수 있는 대로 말을 하지 않고 배우고 말을 하지 않고 이룩하는 것. 이것이 도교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. 말을 하지 않으면서 다 이루어지는 것. 말을 하지 않으면서 다 표현하는 것. 이것이 이제 그래서 그, 그 도덕경이라는 책이 뭐, 어, 우리가 공부했지만 이 다음에 언제 한번 우리가 다시 도덕경을 복습을 한번 해야 되는데 <laughs> 이 도덕경이란 그 책은 참 짧아요. 이 한문으로 글자가 오천 개밖에 안 돼요. 다 합해봐야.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읽으면은 뭐 한두 시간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이니까, 에, 그렇게 짧고 또 거기 나오는 말들이 굉장히 함축으로 이렇게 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길게 나오는 경우 다 시적이에요. 에, 그래서 이제 이 도덕경은 읽을 때에 에, 에, 그런 말을 합니다. 학자들이 이건 두 시간에 읽을 수도 있고 이십 년에 걸쳐서 읽을 수도 있다.
그만큼 심오한 말들이에요. 그래서 도덕경은 될 수 있는 대로 말을 적게 하고 그 뜻을 깊이 침묵을 통해서 전달하려고 하는 데 의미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말을 들으면서 말하지 않은 세계를 우리가 알게 하는 거예요. 이게 참 도덕경이 가지고 있는 아주 그 고차원의 술책이 뭐냐면 말을 통해서 의사를 전달하지만 이 말을 들으면 오히려 말하지 않은 차원까지도 이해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장 심오한 차원의 진리는 말에서 찾는 게 아니라 그 말 뒤에 숨어 있는 침묵 가운데서 얻어지는 거다. 그래서 도덕경은 말이 적어요. 항상 그 침묵이 훨씬 더 고차원적이에요. 침묵을 이해하면 모든 말을 다 이해하는 거예요. 예, 말이 말이 되게 하는 것도 침묵이기 때문에 말이 되게. 그래서 침묵이 말의 어머니다. 침묵을 통해서 말이 잉태가 돼서 말이 나오는 거예요. 네, 그런 그 사고가 이 도교적인 사고인데, 유교는 그래도 비교적 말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이게 뭐 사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그, 근데 공자가 어떻게 갑자기 <laughs> 말을 하지 않는다. 이게 상당히 놀라운 얘기거든요. 이건 도덕경에서 그런 말 나온, 그건 뭐 이해할 만한 얘기인데, 아, 논어가 갑자기 야, 이제 넌 말하기 싫다. 말을 안 하는 게 좋겠다. 어, 갑자기 말하면 하늘을 봐라, 땅을 봐라, 응? 말없이 다 사계절이 오고 만물이 다 육성하는데 내가 왜 말해야 되냐? 하늘이 말하더냐? 에, 아마 제 생각에는 공자 굉장히 그 뭐랄까 frustration. <laughs> 이게 뭐 가르치다 가르치다 나중에는 좀 이 저 실망을 해가지고 <laughs> 야, 이제는 말할 필요 없다. <laughs> 그, 그 이렇게 내가 가르쳐도 뭐 아무 쓸데없는 거다. 차라리 자연을 보고 세상을 보니까 너희들이 배우면 되는 것이지. 이렇게 자기 자신의 그 가르침에 대한 어떤 음, 회의랄까, 어떤 한계성을 느끼지 않았을까. 저는 그런 상상을 좀 해요. 왜냐하면 제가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뭐 해도 다들 알아듣는 놈 별로 없다. 학교에서 가르치면 <laughs> 여러분들은 아닙니다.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근데 이 학교에서 뭐 가르치면 얘들은 그냥 학점 달라고 왔으니까 그저 뭐 성적이나 때가 따가지고 가지, 그건 뭐 내가 하는 말 전혀 뭐 그 의미가 뭔지 뭐 자주, 자주 생각 안 하니까 좀 그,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실망감. 그래서 공자가 에, 에, 이제 내가 말하지 않겠다. 그런 걸 하, 하지 않았나. 그런데 공자뿐 아니라 이런 말 한 사람이 꽤 많아요. 공자 이후에도 이 서양에서도 보면은 예, 제가 신비주의를 좀 그 가르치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는데 신비주의를 공부를 해보면요, 기독교나 유대교나 다 신비주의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제는 내가 말하지 않겠다. 도저히 말할 수가 없어. 더 이상 말, 뭐 할 도리가 없다. 그런데 그러고도 계속 말해요. 이게 참 희한한 게 한편으로는 자기들이 말할 수 없다는 걸 절박하게 느끼면서도 또 어쩔 수 없이 말을 하는 것, 이런 그, 그 self contradiction, 이런 conflict가 바로 그 공자가 느낀 것이 아니었을까. 근데 이게 이제 그 mystics, 이 신비주의자들이 깊은 차원에서 진리를 체험했을 때는 이거 말로 내가 할 수가 없어. 말로 표현할 도리가 없단 말이야. 그렇게 해놓고 보니까 또 그래도 마음이 안 놓여. 또 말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인간의 숙명이 아닌가. 그래서 말과 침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인데, 근데 이게 저, 그래서 시인들이나 글 쓰는 사람들이 이걸 다 경험해요. 야, 이거 글 쓰기가 참 힘든데, 그래도 써야 되겠는데, 또 거기에 대한 그 쓰면서도 자기가 만족하지 못하는 불안이 항상 그 불만이 있는 거예요. 이 침묵에 대한 것이 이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, 사실 보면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 기독교는 그렇게 침묵에 대한 강조를 많이 안 해요. 말을 많이 강조합니다. 특히 개신교는 말씀! 오직 말씀으로! <laughs> 그러니까 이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할 때 뭐 그거 아닙니까? 이제 예, 하나는 자기의 그, 그, 그 믿음, 또 하나는 sola scriptura, 성서, 말씀, 어, 또 하나는 믿음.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말씀을 선포하고. 그러니까 개신교의 예배 형식은 팔십 퍼센트가 말씀입니다. 근데 이 로마 정교, 그게 로마, 그게 저, 로마 정교회나 또 캐톨릭이나 보면 예식이 많잖아요. 그런데 이 개신교는 말이 다 차지해버립니다. 이 교회 가면은 그냥 넓은 무슨 강당에다가 그냥 말만 계속 하는 거예요.
심지어는 기도도 말이에요. 근데 기도도 좀 조용하게 하지, 통성 기도한다고 그냥 온 교인들이 그냥 소리 질러, 이거 뭐 기도를 자기가 기도를 하는 건지 뭐라는지. 이건 진짜 그만큼 이 기독교의 문제점이 이 말이 문제입니다. 이 말, 말의 그 의미를 조금 다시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 말이 많아요. 그리고 이 기도는 사실 굉장한 그 깊은 차원의 대화고 명상인데 뭐 통성 기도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하나님이 귀가 먹었나 뭐 이렇게 소리를 막 질러가지고 이, 이건 기독교가 참 잘못된 거예요. 이 좀, 어, 그리고 말씀을 좀 줄여야 돼요. 이 말씀의 선포가 중요하긴 하지만 설교도 좀 줄이고 이 말씀을 좀 더 간략하게 하고 좀 더 우리가 느낌으로 더 예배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만들어야 되는데 내 말 듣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할 수 없이 뭐 저도 이 실망이 되는데 <laughs> 그래서 이, 이 침묵, 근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이 없습니다. 결국은 하나님 말 안 해요. 우리가 말하지. 그래 공자도 그래. 자, 하늘을 봐라, 땅을 봐라, 자연을 봐라. 말하더냐? 말 없이 저렇게 다 움직이고 있다. 그게 그 신, 우리가 하나님, 하나님은 뭐 어떤 사람은 내가 밤에 자다가 갑자기 하나님한테 이 말 들었습니다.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. 말 듣긴 들었으면 그건 거짓말 들었지 참말 들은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은 말 안 해요. 진짜 하나님은 말이 없어요. 근데 그런 그, 그 그래서 말의 차원이 깊어요. 말.